자, 병아리 오늘 집 좀 갈아줬지. 봉지채로 드러내버리고. 좀 단점은 얘네들이 계속 이 사료 위에다가 얘 지푸라기를 이 날려버려. 아, 그게 좀 단점이야. 어떻게 좀 방지하는 방법. 안 그러면 똥을 흡수하지를 못하니까 어쩔 수 없지 뭐. 사료는 좀 날리는 한이 있어도 이렇게 써야지. 이걸 여기다 얹어놨더니 이게 툭 떨어지면서 깜짝 놀래가지고는 지가 지불에 그냥 뭐 난리 치더라고. 이참에 봉지를 이렇게 벌려가지고 절반만 썼는데 이것들이 너무 커졌어. 요 며칠 사이에. 어? 어? 첫째가 너무 커졌어. 첫째가. 음? 한 마리씩 이동할까? 응. 응. 막내. 응. 아유, 그 사이에 똥 쌌어. 어떤 놈이야, 이씨. 응? 어떤 놈이 똥 쌌어? 어디 보자. 아이고, 야. 응? 똥 희한하게 싸지? 응? 물똥 싸는 식으로 하면 금세 냄새나고 그럴 텐데, 저렇게 싸고 여기서 벼에서 흡수하니까 전혀 냄새가 안 나. 어때? 아, 이렇게 뚜껑 열고 해야지. 깜짝깜짝 얘가 놀래. 이 뚜껑이 있으니까, 응? 요 반사해서 비춰서 나를 못 보다가는, 응? 이제 날씨 추워지니까 이제 어느 정도 좀 자라가지고 추워도 견뎌. 온도계는 옆에다가만 세워놔야지 내가 참조할 수 있게만. 놀래가지고는. 근데 손은 안 놀래 얘네들이. 응? 손으로 가르쳐가지고 노른자 줄 줄 알고. 노른자 주면 흡입을 해. 흡입을 많이 줘서, 강아지도 그렇고 많이 줘서 좋을 게 없어. 이 사료는 터지게 줬으니까. 응?
내 손에 타서 이렇게 안겨 있었던 놈들이니까. 응? 여기 오지, 오기 전에 하루는 내가 같이 이렇게 데리고 있었으니까. 둘째는 요거, 요거 손 안 탈라 그러네. 응? 응? 막내 많이 컸다, 요 막내. 응? 이 막내가 제일 많이 클 거야, 얘가. 얘가 튀기거든. 응? 청개는 청개인데 애비가, 애미가 달라. 제일 작게 나왔어도 요게 제일 클 거야, 요게. 나머지 세 마리는 청개인데 오리지널. 얘만은 애비는 청개인데 애미는 좀 큰 놈이야. 음. 셋째까지는 물 먹는 거 다 확인했는데 저 막내가 물 먹는 건 한 번도 못 봤어요. 처음에는 내가 면봉으로 줬다니까, 삼 일 동안은. 왜 놀랬어? 응? 왜 놀랬어? 요거는 옛날에 오, 육천 원인데 지금은 팔천 원 돈에 요긴하게 쓸 수가 있는 거지. 근데 직구로 만 천 원이면 디지털로 나와, 디지털로. 코드 콘센트까지 다 붙어서. 그게 더 현명해. 막내도 좀 물 먹어볼래? 요 놈이 첫째, 요 놈이 둘째, 하얀 게, 저 놈이 셋째, 요거는 넷째. 넷째가 저게 슈퍼 사이어인이야, 저놈이. 저놈이 제일 커질 놈이지. 나머지들은 쬐깐한 청개인데 요 놈은 애미가 달라. 일반 먹는 계란 껍데기에서 나왔거든, 요 놈은. 안 놈이 달라. 나머지는 청색깔로 애미 애비가 다 청개인데, 요거는 애미, 애비는 청개인데 애미만은 육 개야. 그러니 얘가 얼마나 커질 놈이냐고, 저 막내가. 저 막내가 수컷이 될지 암놈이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자고. 수컷이 되면은 격리를 시켜야 되고 저게 물을 흐트러 놓을 테니까 청개 위주로만 키우려고.
지금은 열세 마리인데 순놈 하나 딱 천 개가 지휘를 해. 어이구, 막내도 따라서 잘 먹는구나. 됐지 뭐. 아유, 막내도 깃털 났다. 야. 막내도 깃털 나왔어. 응? 나는 얘네가 괴롭힐 줄 알았더니 막내가 오히려 더 심하게 돌아다녀서 뺏어 먹더라고. 저게 욕심이 많아져서. 원래 막내들은 그래. 응? 아이고야. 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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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 꼬꼬꼬꼬꼬꼬꼬꼬 먹을 거 없나 쳐다보는구나. 아, 내가 손으로 차라리 쥐고 있으면은 얘네들하고 친해지겠는데? 그러네. 응? 갖고 와봐야 겠다. 그지. 그렇게 해서 친하게 유대관계를 가져야지.